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은 지난주 수요일, 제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사월 십구일까지 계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 더욱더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시는 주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한 이 사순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순절기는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또 나와 이웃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화해하게 만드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나의 죄와 질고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내가 또 나와 이웃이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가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때 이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갖고 그리고는 팔아버리기로 약속을 한 후였습니다. 그런데 그 만찬 자리에 이 가룟 유다도 시치미를 뚝 떼고 함께 앉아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물론 주님께서는요, 그때에 이 유다의 마음을 이미 생각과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떡과 잔을 나누십니다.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모두가 다 깜짝 놀라고 그리고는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했겠죠. 그럴 리가요. 감히 누가 선생님을 팔겠습니까? 상상도 못한 일을 지금 그들은 듣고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있던 가룟 유다 또한 어떻습니까? 그는 자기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을 감추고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렇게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이 떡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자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동시에 그 떡그릇에 손을 넣게 됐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진 거죠. 우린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 또 가룟 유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삼 년 동안이나 제자라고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주님과 함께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많은 은혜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죠. 그 사랑하는 제자의 배반을 받으셔야만 하는 예수님의 마음, 그 심정이 어떠하셨을까요?
주님은 마음이 굉장히 무거우셨을 겁니다. 사람이 되신 예수님, 아픔과 고통의 의미를 아는 예수님, 살과 피를 갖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겪으셔야만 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그 앞에 놓고 우리 주님께서는 마음이 어떠하셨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민하고 슬퍼하셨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주님의 마음이 많은 고민을 하고 슬퍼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꼭 이 방법밖에 없습니까? 내가 꼭 십자가에 죽어야 되겠습니까? 이 고통과 수모를 겪어야 되겠습니까? 다른 방법은 없는지요? 고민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슬퍼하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며 삼십팔 절에 말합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마음에 고민하고 힘들었는지 죽을 만큼 힘들었노라고 죽게 되었다. 그렇게 주님은 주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겠다라고 약속한 가룟 유다가 지금 한 식탁에 앉아 있습니다. 시치미를 뚝 떼고 그리고 손을 들어 그릇에 손을 집어넣는 그 떡을 집어넣는 그를 볼 때 우리 주님의 모습은 어떻겠을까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주님의 모습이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저 다 속이 들여다 보이고 이미 못된 계획을 하고 결정을 한 그 그를 볼 때 아무렇지도 않게 시치미 뚝 떼고 앉아서 함께 식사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가증스럽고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너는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했던 제자에게 그 말씀을 할 수밖에 없으신 우리 주님의 모습, 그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드셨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상을 엎어버리고 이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네가 감히 나를 팔아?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유다의 따귀를 때리지도 않았습니다. 상을 엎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대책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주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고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애통해 하시는 거죠. 참는다는 것 굉장히 힘듭니다. 이미 우리가 순간순간 참더라고 애쓰고 힘들 때가 있었잖아요. 보이는 대로, 판단되는 대로, 생각되는 대로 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차라리 쉬운 겁니다. 그런데 다 알지만 마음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힘든 거죠. 그러나 뻔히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참는다는 것은 성숙한 영성과 믿음과 인격이 아니고는 어려운 거죠.
우리 주님께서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그 마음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를 보셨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 유다는 어떻습니까? 이리의 심장을 가지고 양의 가죽살을 뒤집어 쓰고 그리고 제자들 틈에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는 유다의 마음 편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유다의 마음 속에서도 그동안 겪은 주님이 있잖아요. 그러니 주님이 혹시 눈치채지는 않았을까? 혹시 알지는 않을까? 혹시 화를 내지는 않을까? 그 제자를 주님 마음속에 후환은 없을까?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넘길까 고민도 하면서도 동시에 마음의 불안과 염려가 엄습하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 됐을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자리에 앉아 함께 식사하지만 바늘방석 같은 것이고 마치 그 떡이, 그 빵이 모래알을 씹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날 그들에게 베푸셨던 이 최후의 식탁은 예수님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죽을 거다. 그런데 내가 죽어야 너희가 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죽음의 의미를 가르치시는 슬프고도 아주 고귀한 식탁이 바로 이 마지막 식탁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는 화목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 이 죄 문제를 다 해결해야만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의 모든 죄와 질고를 지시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막힌 담이 헐어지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죽는다라고 지금 주님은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요, 죄를 자백하고 용서받아야만 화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도록 주님께서 내어주십니다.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죠. 왜요? 사람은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죄인인 사람이 죄인인 사람을 위해서 아무리 죽어봤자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죄 없는 자가 죄인을 위해서 죽어야만, 그래야만 의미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 죄를 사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죄 없으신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와 질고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그 피로 죄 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한 삶으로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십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자니 또한 그 말씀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뭐 이렇게 대단한 죄를 졌다고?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요? 아닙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내가 죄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면 거짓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머리털까지도 세심 받으셨고 안고 일어섬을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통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숨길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죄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지 않다, 즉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죄는 불화의 씨앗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 평화가 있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 죄가 있는 곳에 기쁨이 없다? 거짓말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는 항상 갈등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죄가 있으면 개인도 영혼도 화평이 없는 것이고 가정도 화평이 없는 것이고 나라도 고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있고 이 땅에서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많은 사람의 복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내 죄를 고백할 때 우리 주님께서 내 죄를 사했노라, 그렇게 사죄의 은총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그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과 내가 화목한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에 바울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씀하십니다. 화목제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를 위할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의 죄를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고 화평할 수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고 화목제물이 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이 사순절에 내 안에 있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 숨겨진 죄, 모든 죄와 허물을 회개하고 죄 사함 받아서 하나님과 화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그 믿음으로 고백했을 때 우리는 화목하게 될 것이요, 또 하나 두 번째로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육 장 십칠 절에 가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요, 숫양을 드리고 무교병을 한 광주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 전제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 소제와 전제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해하는 역사가 나타났던 거죠. 그러니까 범죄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고 화목하려면 반드시 예물을 드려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물을 화목 제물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물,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드림받아서 하나님과 내가 화목해 되었으니 감사함으로 감사 예물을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화목 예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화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화목제물, 예물로 우리가 드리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은 어떻습니까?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다고 말다툼을 하고 다투다가 화해하게 되면 어때요? 화해 줍시다. 술 한잔 하기도 하고 함께 밥 한 끼 먹어가면서 그렇게 풀잖아요. 우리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내가 화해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을 화목제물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구약시대처럼 소나 염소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처럼 술이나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원하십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를 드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가치 있는 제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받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당장 내 생명을 바치느냐? 그렇지 않은 거죠.
그 생명과 마음과 삶을 묶어서 드리는 물질, 그것이 바로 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예물을 드리는 것이죠. 오늘 또 내가 주님 앞에 예물을 드렸는데 그냥 자랑하려고 드린 것도 아니고, 나를 나타내려고 드린 것도 아니고, 아니면 아까워서 드리는 거 하며 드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그 화해의 은혜에 감사해서 나의 마음과 삶과 생명을 묶어 정성껏 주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예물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너의 보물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내가 화해하고 화목되고 하나가 됐으니 그러니 그 안에서 또한 감사 예물을 드리는 것이죠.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함께 금식을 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향해 함께 나아갑니다. 이 기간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생명을 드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식음을 전폐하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생명을 걸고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금식 감사헌금을 우리 성도님께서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금식한 한 끼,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금식 헌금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 예물을 통하여 우리가 어려운 분들과 또한 선교사들을 돕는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로는요, 헌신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개인의 신앙이 자라는 데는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는 단계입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아는 단계. 예수님을 압니다. 교회를 압니다. 예배를 압니다. 진리를 깨닫는 그런 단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단계는요, 새로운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뭐가 있느냐? 기쁨이 있어요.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단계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을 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 안에 평안함이 있는 거죠. 처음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 드리는 분마다 공통적인 간증이 있습니다. 뭘 고백하느냐? 이상하게 교회 나왔더니 편안해요. 마음이 평안하고 안정돼요. 너무 좋아요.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알기 때문이죠. 진리를 아니까 평안하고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단계가 있는 거죠. 이것이 믿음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두 번째 단계는요, 말하는 단계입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말하는 단계.
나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아, 내가 그동안 내 인생을 내 것이를 착각하고 나 혼자 살려고 애를 썼는데 어리석은 것이구나. 이제는 알았으니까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내 삶이 이렇습니다. 내 삶을 도와주십시오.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마음을 아뢰는 그런 단계가 되는 거죠. 때로는 막 강청을 하기도 하고 졸라대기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탁을 드리는 거죠. 바로 기도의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는 단계가 넘어가면 이제는 기도하는 단계가 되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그래가면서 나아가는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체험의 단계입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체험의 단계. 이제 기도의 응답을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때로는 은사를 받기도 합니다. 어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이때 느끼고 받았던 그런 것 때문에 나의 신앙이 더 든든해지는 거예요. 더 신앙이 확고해지는 것이고 더 깊이 듣는 앞에 서게 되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드리는 단계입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드리는 단계. 가장 성숙한 믿음의 단계가 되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드리고 싶고 바치고 싶고 더 드리고 싶은 그런 단계가 되는 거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땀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생명을 드리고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것이 억지로가 아니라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황홀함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세상적인 조건, 세상적인 환경, 자신의 경력, 이 모든 것들을 다 분토와 같이 내려놓고 주님을 위해서 내 생명을 드리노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모든 것보다 예수님이 제일 좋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잘 성장하여져서 그래서 성숙한 단계, 드리는 단계로 돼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은혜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즉 주님을 대신해서 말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지는 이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때 우리 묶였던 문제들이 풀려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화목할 때 닫힌 것이 열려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화목할 때 관계가 새로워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화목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을 얻어서 영광스럽고 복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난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안에서 기쁨과 감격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십니다. 이 은혜를 받는 화목의 시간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